어두운 사무실, 딸을 위한 마지막 기회를 잡은 듯한 상아의 친부는 고요한 어둠 속에서 순애의 헤어숍을 찾아온다. 오랜만에 떠오른 미소, 하지만 그 미소는 의도적인 접근을 암시하는 듯하다. 순애가 예상치 못한 모습으로 그를 맞이하며 두 사람 사이에는 오래된 복잡한 감정선이 엿보인다. 간신히 광명 찾았으니 이제 세상 빛도 보고 딸 자식도 보고 살고 싶다. 상아 친부는 어쩌면 자신이 잃어버린 시간을 되돌리려는 듯 속내를 드러낸다. 그가 나지막이 내뱉은 말은 순애의 마음을 흔들리게 만들지만 순애는 묵묵히 그를 바라보며 어떤 반응을 보이지 않는다. 이 대화는 평범한 재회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는 숨겨진 진실이 있을지 모른다. 순애는 그가 과거와 마찬가지로 또다시 비밀스러운 요구를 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을 느끼며 대화를 이어가기를 꺼려한다. 그러나 상아 친부는 이 모든 상황을 자신이 단 한 번만이라도 딸을 볼 수 있는 기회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그의 말에는 어느 정도 절박함이 깔려있다. 그 사이 연애는 이 밀담을 우연히 듣게 된다. 그의 말 속에서 아는 척하지 않고는 참을 수 없는 무언가를 느낀다. 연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에 직면하고 충격을 감추지 못하며 중배에게 이 사실을 급히 전달한다. 사돈, 저기 상아의 아버지, 그 사람이 다시 아, 그 사람 왔어요. 중배는 사진을 보고 충격에 빠진다. 그는 몰랐던 사실에 깜짝 놀라면서도 감정을 억제하려고 애쓴다. 저 사람 또 뭘 시도하려는 거야? 선주와 소호는 한옥공원 프로젝트에서의 갈등이 점점 심화되고 있음을 실감하게 된다. 진상아는 어떻게든 선우 건축을 제외시키려는 계획을 세우고 결국 한마디가 나오고 만다. 이것들을 어떻게 제외시키지? 그 말 속에는 상아의 계획이 오히려 드러나지 않기를 바라는 속셈이 깔려있다. 하지만 이 역시 진상아에게는 중요한 승부가 될 것이다. 그는 선주와의 갈등을 숨기지 않으며 의도적으로 다른 방법을 찾고자 한다. 이때 선주와 소호가 대화를 나누고 있다. 두 사람은 진상아의 계획을 눈치채고 그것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있다. 진상아가 우리 쪽 면적 다 줄이고 수정한다고 하더니 싫으면 그 프로젝트에서 손 떼라고 하던데. 선주의 말에 소호는 침착함을 잃지 않으려 하지만 이미 마음속에서 이 문제를 풀어야 한다는 강한 의지가 떠오른다. 선주는 이미 예상되는 난관을 감수하며 답을 내리기로 결심한다. 그런데 갑자기 전화 한 통을 받는 거야. 선주는 긴장된 목소리로 전화를 받는다. 업체 선정이 취소됐다고요? 소호는 순간적인 충격에 눈을 크게 뜬다. 선주는 자신이 맡고 있던 프로젝트가 거절당했다는 사실에 충격을 숨기지 않는다. 그저 자신의 노력과 애정이 헛되이 돌아가는 느낌이 밀려온다. 상황은 급박하게 전개되고 선주는 이를 어떻게든 해결하려 한다. 이럴 수가 왜 갑자기?
선주는 주무관에게 자세한 설명을 요구하며 불안감에 휩싸인다. 이 상황이 결국 상아의 개입과 관련이 있음을 직감하게 되며 선주와 소우는 서로의 얼굴을 번갈아 보며 상황을 정리하려 한다. 그러나 뒤에서 모든 일을 조종하는 진상아는 점차 선우건축의 입지를 좁혀가고 있었다. 그의 행동은 계속해서 파문을 일으키며 선주와 소우는 끝내 그간의 신뢰를 다시 한번 확인하려 하지만 이미 한계에 다다른 상태. 진상아가 결국 이렇게 한 거군. 선주는 분노를 감추지 못하며 소우에게 말한다. 그동안 너무 믿었지. 내가 정말 미쳤나 봐. 이 대화가 이어지면서 소우와 선주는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진상아와의 싸움을 결심하게 된다. 서로의 의지를 다지며 이번 일이 해결될 때까지 끝까지 싸우기로 마음을 먹는다. 그냥 손 떼지 않겠다. 이 일이 끝날 때까지 절대 물러서지 않아. 선주의 단호한 결심에 소우도 함께 힘을 실어준다. 두 사람은 결코 진상아와의 싸움에서 물러설 수 없다고 다짐한다. 그러나 이 모든 전개 속에서 숨겨진 인물들은 더욱 깊은 음모를 품고 있으며 상황은 예측할 수 없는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 상아와 진상아, 선주와 소우의 갈등은 점점 커지고 한치의 양보도 없을 것이다. 마지막에 진상아는 성공적인 작전을 마친 듯 웃으며 이건 시작에 불과해 라고 말하며 자신이 더 큰 것을 준비하고 있음을 암시한다. 선주는 그 말에 더 큰 충격을 받으며 이번 일이 단지 첫 번째 시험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직감한다.